안녕하십니까, 핸디라이프입니다. 24년 신형 TCMAX가 입고되었습니다. 23년식과 비교해서 달라진 점은 비상깜빡이가 기본 옵션으로 추가됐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비상깜빡이는 좌측 조작부 우측에 위치해 있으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비상깜빡이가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전면 그리고 후면 모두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 정상적으로 비상깜빡이가 종료됩니다. 제품 계기판 전면을 보시면 상호명의 주식회사 핸디라이프, 그리고 충전기 쪽에도 마찬가지로 주식회사 핸디라이프, 24년식부터는 해당 문구가 확인되어야만 슈퍼쏘코 정품이 되겠습니다. 제작증 상에는 25년식으로 표기가 될 예정이며 수입 연도는 24년, 제품 출시 연도, 그러니까 제작 연도는 25년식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추후 제품 색상 그리고 상세 사진은 곧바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